여기 땅은 없이 그냥 와가지고 여기 땅을 사서 집하고 사서 온 거예요. 그래서 뭐 특별히 뭐가 있어서 온 건 아니고 고향이긴 한데 뭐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처음에 양봉부터 시작해가지고 양봉이 한 사 년 됐고요. 그리고 미꾸라지가 저쪽에 있는데 미꾸라지가 이 년 됐고, 예.
어허.
그리고 여기 이제 염소는 올해 시작했어요. 올해 시작한 거고. 그래서 뭐 제대로 하는 건 없습니다, 아직까지. <laughs> 네.
근데 미, 벌 보통 또 안 벌고 뭐.
어, 근데 벌이 올해 이게 지금 아카시아 못 떴어요, 올해.
아까 시간 상당히 어.
아래 올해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우리 벌이 처음에 많을 때는 백 통까지 넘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스무 통까지 줄었다가 다시 늘려가지고 현재 오십 통이고, 꿀은 오늘, 오늘 떴어요. 오늘, 오늘 떴는데, 예, 떴어요.
떴구나.
떴는데 이게 아카시아를 원래 떠야 될 시기예요. 이 아카시아가 저기 보면은 이제 지었어요.
음.
그래서 떠야 돼, 아카시아가 나와야 되는데 아카시아가 안 나오고 잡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까먹은 거고. 그래서 올해는 거의 꿀은 완전히 생작 이하라고 해야 돼요. <laughs> 생작 이하. <laughs> 여기 보면 이게 보면은 이게 바이텍스라는 나무예요. 이게 일원으로 심은 건데 이게 아프리카산인데 우리나라는 별로 없는 나무인데 이게 꽃이 거의 삼 개월, 길게는 오 개월까지 펴요.
이론으로. 음.
그러니까 저 남쪽에서는 좀 오래 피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가 낮으니까 좀 짧게 피고. 이걸 왜 심었냐면은 보통 여름이라든가 그럴 때 꽃이 없어요, 우리나라에.
음.
그러면은 얘는 그 기간에 꽃이 생겨요.
오.
그래서 얘들을 그러니까 보면 저기서부터 이렇게 쭉 심었거든요. 꽤, 꽤 될 거예요. 지금은 저만큼 되게 한 사 년 된 거니까 요거는 앞에는 이제 깎아준 거고, 그래서 이게 얘들 간식거리, 일종의 간식거리도 되고, 그리고 환경 조성도 되고, 그늘도 돼가지고 열, 열도 낮춰주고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게 약으로도 쓰는 나무예요. 굉장히.
음.
유럽에서는 이제 이게 허브나무거든요. 바이텍 허브나무인데 약으로도 쓰고. 나, 향, 향이 날 거예요, 아마 이거 맡아보시면.
어, 지금 약간
네.
나무 이름이 뭐야?
나무 바이텍스.
나무 이름 바이,
응?
바이텍스.
바이텍스?
바이텍스?
바이텍스라고 해서 약간 찾아보면은 이 약으로 팔아요.
음.
그러니까 요, 요만한 캡슐화 된 약으로 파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거 같은 거예요. 바이텍스라고 이게.
음.
얘가 월동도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 예. 이게 사 년 됐으니까, 예.
한 달
나무 이름도 바이텍스예요?
아니, 남, 이게 나무 이름 바이텍스.
진대.
그러니까 뜯어 보셔도 돼요. 예.
진딧물이 엄청 많다네.
이 친구가 지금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이게 씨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보면은 이게
바이텍.
그러면 겨울이나 기후를 영향을 안 받는 거네요.
씨예요. 예, 거의 영향 안 받고 요게 씨가 되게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꽃이 피는 만큼 씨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 씨가 엄청 많이 생겨요. 우리 깨같이.
음, 아, 들깨같이 생겼어.
예, 예, 깨같이.
음.
예,
이거 심으면 꽤 나는.
나와요. 나와요. 이게 지금 밑에 보면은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밑에 보면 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양봉하려면 저기 같은 경우 헛개나무거든요, 저기.
음,
헛개나무가 제일 꿀이 많이 나와요. 헛개하고 엄나무.
아,
음.
저기 보면 저쪽에 산이, 저쪽에 보면 저기 엄나무, 지붕 위에 있는 게 엄나무인데, 저 지붕 위쪽으로.
아,
엄나무는 이제 저 정도 커야 꽃이
지붕 위로.
예, 저 정도 커야 꿀이 나와요.
피니까, 꽃이 피니까.
예, 그러니까 헛개나무 같은 경우도 그렇고 거의 구 년, 십 년을 기다려야 꿀이, 저기 꽃이 피는 거고. 그러니까 벌을 하게 되면은 주위에 이런 환경을 형성해 주는 게 되게 좋아요.
그 양봉을 하시려면은 벌들이 좋아하는 나무들을 찾아, 찾아가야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동을 할 거냐 고정을 할 거냐에 틀려요. 그러니까 이동을 하시려면은 좋은 데 찾아가야 되는 거고, 자기가 이렇게 고정하겠다면 주위에다 나무를 많이 심어, 이런 나무를. 나도 좋고 주위도 좋고.
아, 벌들이 좋아하는 나무를.
그렇죠, 그렇죠. 꽃이 꿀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보통적으로 그러면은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국내에서는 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 아, 국내에서 일부 판매는 해요. 근데 이렇게 좀 찾기가 어려워요, 근데.
모종만 나오지.
그래서 이게 이 나무도 약간 이런 게 많아요. 뭐 도움이 되느니 안 되느니 그런 마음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결국은 판단을 하셔야 돼요. 예, 왜냐면 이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은 도움이 전혀 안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떤 거는 꿀이 많이 나오고 어떤 건 꿀이 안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뭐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환경 조성하고 뭐 이렇게 <laughs> 도움도 되고 그런 차원에서 그냥 어, 특별히 여기가 수익을 원하는 건 아니니까. 만약 수익을 원한다 그러면은 이제 엄나무라든가 뭐 헛개나무라든가 그런 거, 그건 양나무니까 이제 그런 건 수익이 나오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수익은 안 나와요. 그래서 그건 이제 수익을 나오냐 안 나오냐는 본인이 판단해서 꽃이 이제 수익 나오는 그쪽으로 이제 하면 돼요.
여기는 그러면 이제 양봉할 때 진드기 피해 같은 건 없나요?
어, 진드기는 기본적으로 양, 양봉형 진드기 기본이에요. 따라와요.
어.
그래서 방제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제거를 해줘야 돼, 그런.
그럼 보통 방제는 약품을 사용하시나요?
예, 약품을 해요. 기본적으로 약품을. 그러니까 친환경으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네,
근데 친환경으로 하려면은 숫벌집이라고 있어요.
네.
숫벌집을 일부러 만들면은 얘들이 숫벌을 좋아해요.
아,
숫벌이 왜 그, 그, 그 태어난 기간이 길거든요. 그래서 숫벌한테 가서 많이 붙어요.
네. 아,
그러면은 숫벌 소비를 따로 만들어서 놓으면은 거기에 대부분이 그 그 진드기가 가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나중에 제거해주면은 많이 제거가 돼요.
아, 어,
그래서 그게 하나의 친환경 방법이에요. 그 대신 거기에 그거를 만들려고 하면은 이제 벌들이 일을 많이 해야 돼요.
어,
에너지를 뺏기는 거지.
예, 그만큼 그러니까 풀도 뺏기고 에너지도 뺏기고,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음,
친환경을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만큼 수익이 줄어드는 거예요.
음, 어.
응. 벌 보시고,
여기 요만큼 다 있는, 저기 있는 건 개상, 위에 이 층에 있는 게 개상이고 다, 밑에 있는 건 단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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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면 또 점프를 했네?
예?
점프를 했나?
아, 뒤에 저거 리프트 달았어요. <laughs>
그 얼마나 돼?
저게 보조 사업에 있어가지고 양봉 삼백만 원짜리.
아, 다행이네. 다행이네.
예. 제가 처음으로 했어요.
음.
<laughs> 여기가 양식장이에요.
미꾸리 양식장입니다.
어, 미꾸라.
근데 여기는 이제 치어를 수정, 그러니까 수정을 해가지고 치어를 만드는 데예요. 근데 아직은 실험 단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보시는데,
아니, 가마우지는 어디로 들어왔다는 거야?
이거 밑으로 아마 들어오나 봐요.
밑으로?
아니면은 그 구멍이 크니까.
아, 요새 이 일대 가마우지가 난리야, 춤춘다, 이렇게.
음, 그렇구나. 이게, 이게 오늘 보여주려고 일부러 잡아놨는데,
음. 음,
이게 오늘 잡은 거예요.
음,
오늘 잡은 건데,
오호. 오호.
이게 오늘 아침에 이걸 제가 풀어가지고, 이게 통발로 잡은 거거든요.
음, 음,
이렇게. 예, 조그만 통까지 이렇게 다 있어요.
먹이는?
먹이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먹이를 주긴 줘요. 근데 최소한으로 줘요.
음,
왜 그러냐면은 제가 하는 방식이 자연 양식이거든요.
음,
그래서 일반 양식같이 주질 못해요.
아,
일반 양식같이 주면은 이 물이 망가져서 다 폐사를 해요.
음.
한꺼번에 싹 죽어버려요. 죽을 때 확 죽어버려요.
많이 주네. 음.
음, 네.
왜 이건 미꾸리하고 미꾸라지 차이부터 어떻게?
아, 미꾸라지하고 미꾸리인데, 근데 이게 보통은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약간 동글동글한 게 보통 둥글이라고 해서 이제 토종이고, 그게 미꾸리고, 그리고 약간 납작하게 그래가 넙죽이라고도 보통 하거든요.
음.
그걸 미꾸라지라고 해요.
아.
그래서 그게 보통 통상 구분하는데, 두 개를 갖다 놓고 같이 봐야 이게 구분이 가지, 하나 가지 봐가지고는 구분하기 어렵다고 해요, 보통은.
음,
아, 그냥 사투리인 줄 알았어.
그러게, 나도
아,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귀엽게 얘기하는 건 줄 알아.
그러니까 미꾸리도, 그러니까 통칭으로 따지면 미꾸라지 안에 미꾸리도 있고 다 있어요. 그, 그 안에 한 다섯, 아홉 종류가 있을 거야, 아마. 미꾸라지 종류가.
음.
그러니까 개울에서 사는 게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제 토종은 이제 뭐 늪이라든 그런 데서 많이 살고, 그리고 미꾸라지 같은 경우는 개울가 많이 산다. 그거 얘기하는데 그걸 또 반대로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laughs> 그래서 좀 얘기가 분분한데,
음,
이걸로 잡았다는 거구나.
예, 이걸로 잡은 거예요, 통발.
통발로 잡으신 거?
예, 이건 통발로밖에 못 잡아요.
음.
여기, 여기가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 요만큼 크면 여기다 키워서 한 요만큼
음.
음,
키워서 이제 저쪽으로 다 나오는 거고, 저기 같은 경우는 자연, 자연 수정, 자연적으로 수정해서 애들이 산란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장소예요.
음.
음,
그러니까 저기는 지금 미나리를 심어 놓은 거예요. 저기 미나리.
미나리.
한번 보시겠어요? 저쪽에서 보면은 볼 수가 있어요. 자연, 저건 자연 산란장.
근데 왜 미꾸라지를 키우실 생각이에요?
아, 미꾸라지는
원래, 원래 우리 정 대표님이 화천에 와서 미꾸라지 짓을 했거든.
<laughs> 미꾸라지처럼 이렇게 이렇게 빠져다니다가 미꾸라지가
이게 일단
여기가 이제 여기만 좋은 것만 따로 골라가지고 여기다 넣어줘요. 지금 넣어주고 있고, 올해는 이제 실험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로 구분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미나리는 작년에 심었는데 번식이 잘 됐어요.
음. 음.
여기 미나리가 있고, 예.
음.
카드가 팔가였네. 미꾸라지.
예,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주는 것도 있어요. 이게, 이거 저거는 이제 산란을 한 걸 넣어준 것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산란하면 이제 안 맞아서 환경이
음. 저거 걸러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걸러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저걸 미꾸라지 또 먹어요.
먹으면.
어.
예. 아니, 아니, 저거, 저거, 미꾸라지.
민족 상단에
예. 그러니까, 예, 칩도 넣어놨어요, 여기 있어요.
짚을, 짚을 넣는 것 같은데? 음.
예, 지금 넣어놨어요. 저기 보면 다 칩 넣어놨어요.
자연에 가깝게 키우시는군요.
예, 여긴 거의 자연 그냥 뭐 이렇게 물레방아 같은 거 없고 지수식이라고 하거든요. 물이 빠지는, 그냥 여기가 물이 가는 만큼 물이 빠지는 거예요, 지금. 지수식이라고 해요, 자연적으로.
음.
그 저쪽에가 이제 수정하는 데인데 저기는 들어가기가 힘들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가서 그냥 물려주기 때문에
그렇죠. 너무 시골은 어떻게 시골에서 먹이다. 저도 사랑해.
그래서 그렇구나. 신기하다.
만만치 않겠다.
뭐, 뭐든 그렇지 뭐.
연못.
음.
많지는 않은데
어.
우와.
이게 이제 치워야 이게 수정해서 나오는 거. 얘가 한 십오 일 정도, 십육 일 정도 된 거예요.
이게요?
이게요?
어.
예.
와.
십육 일.
오챙이랑 비슷하네?
예.
얼마나 조금
요거 지금,
어, 이게 원래 막 태어날 때 거의 안 보여요. 실 같아요.
요 알들은
음.
예?
초기엔 사온 거야? 아니면 미, 미꾸리를 사와서 지금 한 거야?
아, 제가 다 한 거죠, 수정. 예, 그러니까 미꾸리, 그러니까 미꾸리를 암수를 구분해가지고 걔들을 이제 산란 촉진제가 있어요.
수정. 음. 어.
그와 주사를 한 다음에,
아,
음.
예, 예, 촉- 촉진제를 산란을 하게.
주사?
그래가지고 걔들 소- 걔들을 이렇게 보통 이제 두 가지 방식인데 하나는 이제 얘를 죽이는 거예요.
음.
잘라 배를 갈라서 얘
음, 그렇지.
음.
알을 빼고 난소 빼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컷에서 또 정소 빼내가지고 그거 가지고 이제 수정을 하거든요.
난소만 빼내는 거. 응. 수컷 정소를 빼내고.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하고 소쿠리가 있어요.
아.
음.
음.
얘들은 그러니까 산란 촉진제만 주사를 해주고 나서 걔들 합방을 시켜요.
음. 음.
그러면은 자, 자기들끼리 알아서 이렇게 수정을 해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음.
신기하다.
이, 이걸 아직은 이제 하고 있는 단계라서 그렇게 많이는 못 하고 있는데, 예.
음. 음.
음.
요도 미나리가 펴진다. 올해 논도 해?
예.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저기서 산란을 해서 그러니까 한 거 나오면 이제 한 요만큼 크면은 밑에다가 이제 놔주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럼 여기서 이제 크는 거고.
그 다음에 저리 옮기고.
네, 그 다음에 저쪽에 옮기는 거죠.
응, 응.
그러게.
여기 야- 양식장은 저쪽에 있어요.
와.
연꽃.
어, 너무 재밌네.
블로그에 올리냐고?
네.
<laughs> 블로그 하고 있거든요.
와. <laughs>
여긴 양식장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그냥 저수지인데 이제 앞으로 이제 해야 할 곳이고 무언가를.
네.
아, 이게 물이 빗물이 와서 차면 이쪽 넘쳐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처럼 그렇게 만든 거고, 이쪽 중간 모으는 데 두고.
예, 예, 예. 예. 여기가 양식장이 자연 양식장이에요.
아, 눈처럼 돼.
이것도 미꾸리 양식.
여기가 양식장이에요.
여기가 메인.
여기가 메인이고 저기는 이제 치어를 만드는. 어, 그 발 밑에 혹시 다들 조심하세요. 거기 여기 여기에다가 옥수수 집어놨어요.
아,
<laughs> 옥수수를. <laughs>
짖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궁금한 게
예.
정 대표님 그동안 번 돈 다 쏟아부었네.
여기는 그럼 수질 정화를 식물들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 자연적으로.
아,
그래서 이게 어려운 게 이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기준이 없어요.
음,
어떻게 해야 된다는.
음.
뭐 안 해도?
이 미꾸라지를 나중에 잡아내려면은 통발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이걸로.
여기선 통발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친환경 농법이라고 해서 미꾸라지 농법이 있어요.
어.
예. 그런 경우는 저 밑에 논이 지금, 저 밑에 논이 있거든요. 거기도 저는 심었어요. 거기에다 우렁이를 풀어놨어요. 우선 지금은.
아,
근데 우렁이도 보니까 단점이 이 황새라든지 개들이 와서 다 잡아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황새가 다 잡아먹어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것도 고민이 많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안 하면 결국은 문-, 그것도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건데, <laughs> 저거 같은 경우 이렇게 저기에다가 이런 망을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외곽에다가 그 수로를 만들어서 물을 빼면은 물이 빠지는 곳으로 미꾸라지가 모여요.
어, 아,
그래서 미꾸라지 농법을 하시는 분들은 물을 빼면서 고기를 잡아요, 한 번에. 그게 일반적으로 미꾸라지 농법이고, 저 같은 경우는 저기다가 이제 벼를 심었어요.
음,
이제, 이제 손으로 심은 거예요, 제가.
아,
띄엄띄엄 심었네.
저기, 여기는 못 심었어요. <laughs> 포기했고, 저기만 이렇게 심었는데, 나중에 손으로 베서 다 옮겨야 돼요.
아,
이 저수지는?
예?
이 저수지는?
이 저수지는 이제 개발해야 돼요. 앞으로 뭘 여기다 기를까 계획 중이에요, 지금.
아니, 이것도 그러니까 운섭 거야?
예.
아.
이 여기다가는 물고기를 키울까 지금 생각 중인데, 아직은 못 정했어요.
음,
<laughs> 여기는.
원래 저수지가 있었다는 게 이건가요?
예.
아.
원래 옛날 저수지가 있었는데, 이걸 정비한 거야.
그러니까 요게 요거구나.
이건 제가 제 돈으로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음, 음,
군에서.
들어간다 보니까.
아,
제, 제가 돈 없어서 이거 못해요.
아,
<laughs> 이것도 제가 직접 다 한 거예요. 직접.
음,
음,
군에서 해주는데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개인, 개인 땅이니까.
아,
개인 땅인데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 개인 땅이야.
음,
이 오른쪽에도 옥수수가 있습니다.
네.
양쪽에 있네.
아, 그냥 형식상 심어놨어요, 이거.
형식상.
<laughs> 야, 염소 주려고 나중에, 아우, 염, 염소 주려고 이거
아,
아,
심은 건데, 자투리 땅을 잘 활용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laughs>
선생님, 그 물고기를 기르시면서 왜 바닷가로 안 가고 이 산골짜기에 와가 물고기를 기르십니까?
물고기가, 바다 물고기가 있고, 물물고기가 있으니까.
미꾸라지 갖다 보내자.
미꾸라지는 여기밖에 없잖아요. <laughs> 바다에서 못 키우죠.
저쪽은 뭐 하신 거예요?
아, 저긴 다른 분 땅인데, 연을, 연을 키우고 계세요.
본인이 미꾸라지라서. 응, 연이네.
예. 음.
어, 냄새, 냄새 많이 나네.
와.
아, 여기 있구나.
여기는 하고 종이가
신경이 꺼지나? 어? 똑같이 생겼네. 우리가 귀엽다고.
우와.
아, 귀엽다, 너.
저도 좀 지나갈게요.
이게 재활용한 거예요. 에어박, 에어박 파이프를 가지고
아, 제 오줌 싸.
너무 대놓고.
써가지고 재활용한 거. 예, 밑에는 낮게 하고 위는 높게 하고.
아, 오줌 싸는 거 못 찍었네.
쟤 똥, 똥 나오는 거 봐.
예, 재활용해가지고 이것도 아시바도 중고 사다가 직접 이제 다 저것도 저 같은 지붕 판넬.
어, 보, 보여요, 형 저거?
응. 그랑 빠져나가시면 되잖아.
예.
차고로 타가지고.
그러니까 얘들이 흙을 많이 쓰더라고요.
너무, 너무 특이하게 싸는 거 아니야?